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 한화 주상복합 아파트 삼십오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오 타경 일삼삼칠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구천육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평가는 팔억 구천오백만 원, 대지권 일곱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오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칠억 천육백팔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칠천백육십팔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 한화 꿈에 그린 아파트 경매물건은 오 호선 답십리역 백삼십 미터의 초역세권으로 삼 번 출구 인근 답십리 고미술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대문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동대문구 답십리 한화 주상복합은 이백일 동 팔 층으로 대지권 칠 점 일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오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으로 팔억 구천육백만 원이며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칠억 천육백팔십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칠천백육십팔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답십리 한화 아파트 삼십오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팔억 구천오백만 원, 상위평가는 구억 천오백만 원, 하위평가는 팔억 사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주식회사 하나가 시공하여 이천일 년 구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일 개동에 백사십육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 층 중 팔 층 삼십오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일에 설정된 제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사억 구백칠십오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전입일 기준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및 그 가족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대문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서울시 전역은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 등이 적용 중에 있으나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 등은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대문구 답십리 한화 주상복합 아파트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십팔 층이 팔억 칠천칠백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답십리 한화 아파트 삼십오 평형의 매물호가는 이백일 동 남서향 고층이 구억 팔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동, 동대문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서울 동대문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오 퍼센트, 매각률 사십구 퍼센트에 경쟁률은 아홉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 한화 주상복합 아파트 삼십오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